핵심은 정보 공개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투명하게 안 하는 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약간은 비릿한 게 있다. 정말 비려요. 그 내막을 알고 보면은 아, 이게 참 심하구나.
네.
이 채널 이름이 대치동 영어학원 내부 고발자인데 이런 거 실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학원들 중에 상당수는 정말 개판이다.
대치동 내부 고발자입니다. 오늘은 학원에 가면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담 갔을 때 이제 물어봐야 될 것 질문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 정원을 물어봐야 됩니다.
네.
정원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어, 수업을 할 때 교사 일 인당 학생 수가 열 명을 초과한다. 이거 관리가 되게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드물다. 거의 뭐 불가능하고, 이 관리라는 거를 학생들이 찍어 눌러서 조용하게 시킨 다음에 수업 자기 할 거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관리라면은 뭐 백 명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백 명도 하고 계시죠.
예. 네네. 일방적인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상호 소통하면서 주고받는 수업을 하는데 열 명 초과다. 이거는 구현이 안 돼요.
특히 초등학생들 그리고 중학교 학생들을 보면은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역, 역량이 굉장히 뛰어나시고, 아, 이분 수업을 꼭 듣게 하고 싶어. 근데 수업에 듣는 학생이 오십 명, 백 명인 거하고 그렇진 않은데 좀 꼼꼼하신 것 같은데, 어, 이분한테 들으면 어떤 그런 그 알 수 없는 무엇인가가 없는 것 같은데, 아, 관리는 잘 하신다고 하면 이분한테 들어야 될까?
음.
내 조카를 보내야 된다. 그러면은 그 유명하신 분보다는 꼼꼼하고 어떻게 보면은 수업 자체는 약간 어눌하시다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분한테 보내는 게 맞다.
네.
실질적으로 이제 평균을 내보면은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특히 이 아이가 어떤 반에 가든지 상위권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학생인 경우는 학생 수가 적고 반에, 그리고 관리가 조금 더 잘 될 환경이 더 낫습니다.
네. 제가 이제 언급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핀란드의 사례예요.
그쵸.
핀란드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교육 선진국입니다. 성취도 평가를 보면은 과학이나 수학 전 세계에서 일 위 이렇게 할 거예요.
피사 지수를 보면은 일 등 아니면 이 등이에요.
네. 네네.
지난 십 년간 살펴봐도 삼 위 안에 꼭 들어갑니다. 어느 과목이나.
네. 핀란드가 원래는 그러지 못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교육 선진국이 아니었는데 이 획기적으로 다 뜯어 고쳤는데 거기서 핵심이 되는 요소가 두 개였어요. 첫 번째, 교사 일 인당 정원수.
네.
두 번째, 모든 수업을 오픈한다. 이거 두 개로 이걸 달성한 거예요. 제가 다큐멘터리 같은 거 뭐 몇 번 보고 스스로 이제 경험했던 거랑 비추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요 두 개가 핀란드의 교육 발전을 이끌었다.
그 중에 핵심 요소가 어, 교사 일 인당 정원수죠. 세계 대학 평가 같은 거 하잖아요.
네.
순위 매길 때 굉장히 핵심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교수 일 인당 학생 수이잖아요. 요게 교육의 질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다.
네.
그래서 요거를 꼭 물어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한 사람이 아이들 한 명에 주는 그 아이를 생각하는 시간을 보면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거든요.
네. 두 번째는 형성평가 주기랑 그 결과를 공개하는 방식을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형성평가라는 거는 이 학생들이 지금 소화를 잘 하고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시험이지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지도자가 아, 지금 전반적으로 아이들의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 하면은 대응을 하게 만드는 장치가 형성평가죠. 저는 이제 상당히 충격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당수의 학원에서 이 형성평가를 안 본다. <laughs> 그냥 수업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그럼 수업만 주구장창 하면은 잘 따라오는 애들이 있죠. 반에서 앞에 앉은 한 한두 명 정도?
네네.
나머지 애들은 어디가 있는지 아, 정말 알 수가 없을 거다. 정말 이해도가 바닥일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다. 근데 이거를 확인을 안 하고 가면 안 되니까 이거를 확인을 하고 가는지, 그리고 이걸 제도적으로 구현을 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아이들이 똑똑해요.
네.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제가 다니던 학교의 아이들보다 오히려 더 똑똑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평균적으로. 그럼 이런 아이들이 수업만 들으면 공부를 잘하냐? 안 되거든요. 소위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어떤 수업을 들어도 다 설명이 좋다 그래요. 왜냐? 올바르게 가르치려고 하겠죠. 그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정식으로 이제 가르치려고 하겠죠. 선생님들이 자기 이해하는 대로 그거를 잘 이해하는 거예요, 이 학생들은.
네.
그러니까 누가 수업을 하든 수업을 하면 이해가 잘 되니까 공부가 계속 돼요.
음,
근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이게 안 돼요. 누가 앞에서 이렇게 막 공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고 이게 듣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이런 학생들은 스스로 자기가 해야 돼요. 자기가 읽어보고 다시 읽어보고 안 되면 써보고 뭐 시험도 보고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훈련하는 과정을 통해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앞에서 이제 쭉 이제 말씀하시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평가를 봐야 된다. 평가를 본다고 평가 어떻게 해요 하면, 아, 그 선생님이 알아서 잘 하시죠.
<laughs>
훌륭하신 분이에요. <laughs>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저는 이게 정말 위험하다. 이걸 제도적으로 시행을 하고 안 됐을 때 꾸준히 체크를 해서 이걸 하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 없다면은 이거를 진짜 자기가 능동적으로 하실 선생님들은 굉장히 드물다. 있어요, 있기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삼분의 일도 안 돼요. 삼분의 일이 뭡니까? 여기 대치동에서도 그런 분들이 그렇게 흔하진 않은데.
수업을 이제 오래 하셨다 하고 진행이 잘 된다고 하면 이런 거를 배우세요. 자기가 수업 준비를 적게 하고 프린트 같은 거 준비 안 하고 한 시간, 두 시간이든지 아이들 집중력 끌어모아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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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만약에 어떤 상담을 갔는데 평가, 일단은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많지 않겠지만 일단 물어보시면은 평가하고 그건 어떻게 공개하고 그 점수라든가 그건 어떻게 공유합니까? 하면은 뭐 선생님이 알아서 잘 하십니다. 이런 거 얘기를 들으면은 아, 여기는 체계가 없구나.
네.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이 없구나. 생각이 없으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체계가 없고 제도가 없으면은 어느 날 굉장히 일이 몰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아플 수도 있고 준비 안 하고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두 시간 동안 말로 때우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게 솔직히 진짜 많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그래요. 이거를 없애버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연식이 된 우리 선생님들 보면은 진짜 이 기술이 는다니까요.
학교든 학원이든 팽배해 있죠.
네. 경성평가를 보는 순간 아이들의 두뇌는 정말로 많이 써요. 대충 푸는 아이들도 가끔 있는데 성적표에 기록하고 나중에 문자로 몇 점 나갔는데 이렇게 공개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들이 대부분은 열심히 풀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열심히 푸니까 시간이 빨리 지나가요.
음.
그리고 나서 수업 끝나면 약간 어 약간 내가 좀 약간 지친 느낌이야.
음, 음.
머리를 썼으니까.
네.
그럴 때 발전이 있죠.
네.
선생님이 알아서 잘 하십니다. 그러면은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저는 그냥 안 된다고 봐요.
되는 것과 안 되는 것 중에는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높죠.
네네. 다음으로 이제 꼭 물어봤으면 하는 거는, 학생들이 분명히 뭔가 배우다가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뭐 꼭 외워야 될 거를 안 외웠던지, 혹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거를 이해를 못했다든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제도적으로 준비가 돼 있냐, 이거를 꼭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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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도적으로 준비가 돼 있냐.
네.
네.
이것도 뭐 아마 상당수의 이제 학원에서 물어보면은, 아, 선생님이 알아서 허-, 그 해주신다, 알아서 잘 챙기신다고, 꼼꼼하다고 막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도가 아니잖아요.
이 얘기를 진짜 듣기가 싫어요, 저는.
음.
선생님이 알아서 한다.
음.
그럼 선생님이 알아서 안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선생님이 알아서 수업을 적당히 하시고 애들 관리 안 하고 숙제 안 해와도 연락 안 가고 다시 안 부르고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너무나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하죠. 그렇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대안이 안 나온다, 구체적인 방안이 안 나온다 물어봤는데 그냥 약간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한다, 선생님이 알아서 잘하신다, 이런 말만 하면은 저는 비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뭐 투명하게 공개 안 한다, 만약에 뭐 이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는데 이건 뭐 영업 비밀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더 싫어요 저는.
여기는 거짓말까지 하는 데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아, 선생님 진짜 그,
그거를 공개 안 할 이유가 없어요. 학생들이 뭐 잘 소화를 못했을 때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 제도적으로 준비가 돼 있냐.
네. 네.
제도가 없으면은 거기는 약간은 도박 같은 거다. 그런 데 가는 거는.
네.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설명을 해도 많은 학생들이 설명을 이렇게 쭉 하잖아요. 이해 못해요.
그게 이해가 됐으면은 진작에 책만 보고 다 이해를 했을 애들이죠.
<laughs> 그쵸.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한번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해가 안 된 거예요. 똑같이 제가 설명을 해요. 그럼 이해가 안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누가 해도 아마 안 될 거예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이해가 안 되니까 다시 공부해야 하자는 시간이나 그 찬스를 가져야 돼요.
음.
그리고 나서 학생 스스로 하는 거예요.
네. 공부가 스스로 한다는 게 이런 거죠.
네.
이거 누가 그 아이 머릿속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아,
이 아이의 머릿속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기는 힘들어요. 자기도 몰라요, <laughs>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피드백을 줄 때 어떤 거냐면 제 설명을 자세히 하는 것보다는 선생님 이거 뭐예요?
네.
하고 그냥 문제를 한번 읽어줘요. <laughs> 일단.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의 경우는 아, 알았어요 이래요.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문제가 써 있었을 때는 인지를 잘 못하는데 그냥 한번 같이 자, 잘 들어.
네.
문제를 <laughs> 읽어줄 거야. 한번 읽으면은 읽는 게 끝나기도 전에 아, 아, 이랬구나.
네.
<laughs> 난 설명한 게 없는데 지금.
물-, 물론 감은 오죠.
네.
아이들이 문제를 읽을 때 대충 읽는 부분이 어떤 거고 얘가 미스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은 어느 부분이니까 거기를 좀 강조해서 읽어주죠.
음. 네네네.
그 정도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해결이 돼요.
음. 음. 직접 안 하면 안 된다.
네, 그 확인을 하고 실제 학습은 학생들이 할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게 중요한 것이죠.
음. 그리고 이제 또 물어보면은 좋을 질문이, 과제 같은 게 안 돼 있으면은 혹은 과제를 표면상 하더라도 내실이 엉망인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하냐, 요 질문을 했는데 대답이 또 엉터리로 나온다, 대충 그냥 말로 때우는 식으로 나온다 하면은 거기는 아웃.
명목상으로도 그냥 대충이라도 숙제를 해갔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는지 이거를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물어보고 어, 선생님이 잘 확인하십니다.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어떤 피드백을 나한테 오냐, 부모님으로서 어떻게 내가 확인할 수가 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음. 확인이 직접적으로 안 되는데, 객관적으로 안 되는데 그냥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만 말하는 거는 안 되죠.
네.
그거는
일반적으로 학원계의 경향은 애가 숙제를 한 달 동안 안 해도 아, 숙제는 좀 미흡하나 수업을 잘 듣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게 돼요.
그렇게 말하겠죠. 네. 음. 음, 음.
그럼 그거를 이제 받아들이는 어머님들의 입장에서는 그거를 좀 이렇게 행간 사이를 읽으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지 않고 바쁘시고 또 자기 자녀분이니까 그걸 그냥 아 그래 숙제는 조금 미흡한가 보다, 아 그래도 수업을 잘 듣는다고 하니 잘 진행되는가 보다 하고 이제 믿으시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아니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위험하죠. 제가 대치동에서 많이 봐왔던 문제는 흉내만 낸다.
과제 내주면은 뭐 몇 쪽 풀어오게 했어요.
네.
칸 채우는 데만 혈안이 돼 있다, 애들이.
네, 네.
잘 푼 것도 아니에요, 실은. 어떤 경우에 그냥 답만 쓰잖아요. 삼, 이, 오, 사, 삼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거는 도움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근데 이거를 잡아내지 못하는 시스템은 안 된다. 아이들이 바쁘고 기본적인 욕구 중에서 놀고 싶은 욕구 같은 거를 상당히 많이 억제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을 제대로 안 하면은 그냥 뭐 적당히 때우고 남은 시간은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확인을 해줘야 된다. 안 그러면은 안 된다. 그리고 이 확인도 제도적으로 해야 된다.
네.
선생님의 개인 역량이나 의지, 요거에만 의존하는 거는 말 그대로 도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까 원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학부모가 항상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된다.
네.
먼저 물어보지 않아도 뭐 피드백이 먼저 와야 된다, 실은.
그게 가장 이상적이죠.
네네. 뭐 문자를 보내든지 아니면 항상 어떻게 확인할 수 있도록 데이터 시스템을 오픈을 하든지 이렇게 해줘야 된다.
네. 네. 만약에 제가 이제 학부모인데 학원을 보내고 제가 전화를 하면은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 관리가 잘 되면 뭐 상관없겠지만 관리가 안 되는 학원에 보냈는데 제가 학부모로서 전화를 한다. 그런데 이제 행정일 보시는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이제 말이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이분은 좀 힘들다.
<laughs>
그럼 선생님이랑 직통을 이제 연결시켜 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참.
<laughs> 대부분의 경우에는 안 좋은 의도를 갖고 질문하지 않아도 그냥 사실만 확인하고 싶어서 질문을 해도 그 선생님들이 뭐 혼나는 식으로 될 거예요.
네. 네. 네.
왜냐면은 해야 될 거 안 했으니까. 이게 현실적인 지금 교육 시장이에요. 이게 학교든 학원이든 똑같아요. 제가 본 거는 그래요. 저희 학원에 예전에 금방 학교 선생님들 출신들 오셨잖아요. 근처에 있는 학교에서 가르치시다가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 수업 준비 하시는 거 보면은 아, 이 정도로 수업 준비를 하셨구나. 학교 선생님이 특별히 그렇다는 게 아니라 학원 선생님들도 많이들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으로 잡아내지 않으면은 진짜 끊임없이 확인하고 진짜 치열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사람이 그렇다.
네.
사람이 다 오픈 시켜야 된다. 안 그러면은 사람은 최소의 노력을 추구하잖아요. 예, 예, 예.
아이들이나 선생님들이나 네, 그런 면이 있어요.
똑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투명하게 오픈 안 되는 데는 안 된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떤 상황에서 이제 담임 선생님과 통화를 하실 기회가 있는데 말이 굉장히 길어진다. 나는 많이 뭐 얘기를 안 했는데 말이 길어진다. 그러면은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말로 때우는 거죠?
네, 말이 길어질 필요가 없어요. 평소에 뭐 점수라든가 이런 게 공개가 되고, 아, 그 성적표 보시면은 다 나옵니다.
음. 음.
또는 뭐 문자로 드린 정보에 다 있어요.
음.
문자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길게 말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길게 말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아이 뭐 수업 태도가 뭐 이런 게 좀 부족하니까 이런 건 좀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하고 그냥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주구장창 뭔가 길어지고 설명이 좀 복잡해지고 그러면은 이거는 좋지가 않아요.
이제 학원 상담하러 갔을 때 교재를 확인해야 된다.
네. 그쵸.
이건데요. 교재를 오픈 안 하는 데가 있어요.
네.
어, 등록하기 전에는 안 알려준다.
네.
근데 학부모님들은 뭐예요? <laughs> 교재를 확인해야지 등록한다.
네.
이건데, 예, 요거는 어, 굽히지 마셔라.
실랑이를 벌이는 경우가 좀 있죠. 네.
교재를 확인하고 등록해라.
네.
이 교재를 확인을 안 해주는 데는 제가 여태까지 봤던 거는 뭐냐? 교재가 안 정해졌어요. 예를 들어서 방학 특강이에요. 방학 특강인데 특강 설명회를 해요. 십일 일 때가 특강 시작이에요.
네, 네.
근데 교재가 안 정해졌다. 오픈을 안 한다. 명분은 이거예요. 나중에 다 등록이 끝나고 수업이 개시되기 직전에 이제 공개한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잘 되기가 어, 좀 힘들죠.
지금 뭐, 지금 말씀하신 거는 뭐 작은 학원만 그렇지 않다.
네. 네, 네.
<laughs> 원생이 몇천 명이 있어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
네. 어, 진짜 경악을 하실 겁니다. <laughs> 실제로 들어보시면은, 예, 예, 실제로 보시면 이런 데가 많아요.
예. 대치동에 있는 학원이다. 이런, 이런 데 많아요.
예, 진짜 어이가 없다.
정말로 그 선생님의 역량에 굉장히 많이 의존하는 시스템이에요.
음, 네.
이런 경우는. 선생님이 관심을 가지고 어떤 책을 딱 선정을 해서 이 책의 강점이 이러니까 아이들을 이런 식으로 지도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머릿속에 쫙 그 길이 만들어져 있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학원에서 교재가 안 정해져 있는데 누군가 정해야 돼.
음.
그래서 나한테 왔어. 폭탄 같은 거죠. 그래서 아휴, 내가 아는 대로 이거 정해서 하자! 이렇게 되면은 잘 될 리가 없죠.
그런 데는 또 그렇게 하잖아요.
핵심은 정보 공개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이,
투명하게 안 하는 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약간은 비릿한 게 있다. 예, 정말 비려요. 그 내막을 알고 보면은 아, 이게 참 심하구나.
네.
예. 저희가 실은 저기 채널 이름이 대치동 영어학원 내부 고발자인데 이런 거 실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학원들 중에 상당수는 정말 개판이다. 예. 교재 연간 커리큘럼 같은 거 교재가 미리 안 정해진 경우도 많아요.
많아요.
예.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미리 안 정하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때그때 이제 대충 정해갖고 하는 건데 그 뭐 저기 연계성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뭐 레벨도 들쑥날쑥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같은 학원 오래 안 다니잖아요.
네네.
초등학교부터 뭐 고등학교까지 가는 애들이 거의 없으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배웠던 거를 뭐 책 같은 거 있으면 그 중첩 안 되게 딱 이렇게 배치를 시키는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음, 음. 음, 음. 대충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러면은 예, 좀 안 된다. 좀 괜찮은 데는 그 홈페이지 같은데 교재가 이제 이미 올라와 있어요.
네. 네. 네네.
예, 그런 데가 괜찮아요. 뭐 물론 이제 그게 업데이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뭐 업데이트는 좀 할 수도 있죠 뭐.
아. 네. 네네.
예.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은 거고요.
네네네네.
뭐 상담을 가서도 뭐 저희는 이런 이런 교재로 수업을 한다 이렇게 공개를 하는 데면은 훨씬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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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게 맞죠.
네.
예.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어, 포인트인데요. 첫 번째 정원, 두 번째는 형성평가 주기랑 결과 공개하는 방식 확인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학생의 소화가 안 될 때 어떻게 대응하냐, 이게 제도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냐, 이거를 다 공유하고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학원의 모든 선생님들이. 네 번째는 과제를 안 하거나 혹은 대충 했을 때 대응 방식이 제도적으로 정해져 있냐, 개인의 역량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는 교재를 투명하게 공개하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원 상담하러 갔을 때 꼭 물어봐야 될 거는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